오늘 났어요? 귀한 유정란을 또 먹네. 어제 먹고 오늘 또 먹네. 노란자를 깨 먹었는데 아, 정말 달다.
이 멍멍이 삶았는 잘 먹겠는데. 이거 가져가서.
메가리?
볼락, 볼락.
볼락.
울릉도 볼락이나 메가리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요. 불볼락. 세개 나와도 불볼락.
볼락이래잖아요.
마스크 있으면
볼락이네, 볼락.
그걸 불 볼락에.
그거 얼마예요, 저게?
삼만 원.
몇 마리인데?
다섯만 원 있어.
다섯 마리에 삼만 원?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응, 생으로 먹어도 돼.
많이 다 먹으면 안 돼요.
어,
먹다가 실패.
그냥 어, 뭐 이래 시프가 무슨 향이 나는지 그거만 보고 버리라니까.
이게 봄에 울릉도에서 봄에 제일 먼저 나오는 봄의 정, 전령사네.
응, 제일 그렇지, 그렇지. 제일 먼저 나오는 나무. 응, 봄의 전령사 맞아.
근데 이게 그냥 먹고 버리라고요?
응, 응. 무슨 무슨 향만 나는지 그것만 버리니까.
왜요?
독한 것 같아. <laughs> 탄약이라 좀 독한 거 같아.
먹으면 안 돼요?
아니 먹을 먹을 수 있으니까 먹으라 그러지.
안 되지는 않았는데
미나리 같은데요?
미나리는
미나리 향인데 나는?
미, 맞다, 맞다, 미나리 과다.
미나리 미나리 과에 이것도 미나리 과다.
음. 응? 아, 줄기를 씹으니까 강해져요, 향기가.
그렇지.
음.
향이, 향이 얼마나 독특한데.
음.
그렇지. 향이 독특해. 이 서울 사람 하기 향이 너무 또 세대.
음. 오, 요거 진짜 고기랑 싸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응.
아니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요?
지금부터 이제 삼월.
아.
삼월 이건 사월까지 가면 늦어갖고 안 될 거야.
그래서 또 줄기가 쉬어서 못 먹어.
아. 음.
나물 나물 해먹어.
전호? 전호.
전 또 너무 흐려갖고 아무도 안 하잖아요. 너무 흐르니까.
어떤 게 돼지풀이에요?
비슷하네.
그거,
어디?
요게 돼지풀이고.
이 준호고.
요건 전호고
울릉 사람 맞나?
아.
틀리잖아.
아.
그래 나는 이렇게
오밀조밀하네, 이 전어가 더.
요거는 잘고 잘 자라고, 요, 요거는 좀 크고.
예. 근데 왜 얘는, 얘는 이렇게 지금 난대요?
못 먹어요.
돼지풀이라는 게 이게?
이것도 이게
지금 나요.
이거, 어.
겨울에도 막 눈 밑에도 막 살아 있어요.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독성이 있어.
아, 이거 독성 있어요?
예.
근데 요거는, 요거는 전어고.
먹어 죽진 않아요.
예.
어, 이거 잘 구별해야 되겠는데요.
그렇지. 육지에서 오는 관광객들이, 관광객들은 이거, 이거 돼지풀 이것도 먹는 건 줄 알고 막 뜯어오고 그래.
어, 아니, 헷갈리는데. 아, 그럼 먹으면 안 돼요?
안, 독성이 있다니까.
아니, 그거 하나 먹었는데 어지럽다니까요, 진짜.
꼬리 먹었죠?
예?
꼬리.
뿌리는 안 먹고요. 이파리하고 줄기 먹었는데 이거 삼겹살이랑 먹었어야 되는데 그냥 먹어서 그런가 봐.
꼬리 먹으면 괜찮은지. 고기 무슨
아,
고기 없어요. 어떻게?
예?
고기 없어요.
술도 한 잔 먹고 그래야지 괜찮을 건데 이파리만 먹었더니.
술은 먹을.
오, 향이, 오, 한약재 같아요, 한약재. 어, 아까는 냄새 이렇게 안 났었는데.
깨소금, 참기름, 맛소금 세 가지만 넣으면 끝이에요.
네. 네. 세, 아, 딴 건 안 넣어도 돼요?
네, 아니요, 네. 다른 건 미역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어, 들기름 넣어도 돼요?
응, 들기름, 참기름 대신 그 들기름 맛 볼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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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어떠신데요?
음, 맛있어요. 향기가 나요?
음,
맛있어요. 오망기,
어, 봄이 왔네, 봄이 왔어.
응, 오망기라고.
아, 신선하다.
음, 음, 그렇지.
엄청 신선해요. 봄이 온 것 같아요. 음, 소금 너무 많이 넣었는데요.
진짜로요.
예.
두 번 연. 친구는 맛이 제대로 안 나고 좀 많이 나고.
아니, 근데 어디, 어디 거래요, 이게?
저동.
저동에서 잡은 거야?
응, 응, 저동.
아, 울릉도 가오리예요?
응, 울릉도 거지.
오, 울릉도에서 이렇게 큰 게 잡혀요?
아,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잡혀요.
오, 오.
우와, 이 장난 아니네, 진짜. 이거. 내가 어떻게 장만을.
울릉도 저동항에서 지금 가져오신 가오리인데요. 와, 저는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요, 가오리를. 꼬리 자르고, 예.
자르고,
그 다음에 그 눈 밑에 그 이제 확 잘라요.
여기를, 요 밑에, 이,
오, 오, 살았네. 오, 살았네. 예?
요렇게 하고, 어, 살았네.
살았네요. 지금 움직였잖아. 그 숨통을 끌어, 끊어뜨리는 거야, 그게. 그 다음에 어, 가오리 엄청 커요, 지금요.
이런 치는 좋은데.
응. 사진 한번 찍어 보내두고 그럼.
예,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그래.
어, 그 가오리 그 죽인다니까?
예, 와, 이거 저동에서 잡은 거래요.
어,
와, 살았네, 살았어.
요까지 하지.
그거, 그, 저, 저, 사사 대체 회 먹으면 죽인다니까?
예.
그래.
처음 해보시는 거죠?
응. 참하지. 내가 뭐, 이거 해볼 일이.
와, 밑에까지 다 쭉 잘라버려요. 쭉쭉 밑에까지. 요거 이렇게 따로 건져 놓고 이쪽에다가 내장을.
이까지, 이렇게,
예, 예, 다 잘라버려요. 더 넓게 잘라도 돼요.
이렇게. 더 넓게.
예, 예. 그리고 쭉 잘라버린대요. 예, 예. 요 간격을 너무 좁게 했어요. 더 넓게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예.
그런 것 같아.
예. 오, 이거, 이거 삶아서 먹어야 되잖아요. 간도 다.
응.
지금 이게 지금 사, 사른 거 가져온 거잖아요.
응.
예?
응.
오. 야, 대박이다, 이거. 와, 나 처음 본다, 나도 이거. 와, 요거 진짜 술안주 진짜. 요거 살짝 그 쪄가지고 딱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끓는 물에 데쳐야 돼.
데쳐가지고.
예.
예.
그래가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음. 말려서 나중에 쪄 먹어도 맛있고, 이거.
야, 대박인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다 여기다 넣어요. 저, 저거 쓸개만 버릴 것 같은데 아버님. 요거 요거 요거. 보통 요런 건 버리지 않아요? 쓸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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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는 거.
응,
그런 건 버리잖아요 보통.
버려야지.
예, 고기 잘라서 개조 버려도 되고.
걔는 씹어가 안 되네.
안 돼요?
씹어.
예, 그건 버리, 버려야 돼. 보통 이런 거 잡으면 그런 데는 버리더라고요.
아, 요 쓸개는 버리고.
그렇잖아요. 어, 터져버렸네.
에이, 터졌다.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이, 씨. 저,
어떻게 씻어야지 뭐.
씻어야
한번 씻어야지 뭐. 아유, 쓸개 떠, 터져버렸네. 아이고. 이 초보니까 이제 그러는 거지 뭐.
그렇지.
<laughs> 야, 저 알인가 이거? 아, 순놈이 암놈이네. 그죠? 그 알이잖아요. 다 알이 알.
뭔가, 예, 맞아.
와, 이거 알이 또 죽이는데 이거. 야, 오, 터지네. 알 터졌어요. 좀 천천히 던지셔야 돼. 알 터졌어. 오, 그거 알이 맛있는 건데. 예?
그러면, 응, 그대로 넣어야 돼.
야, 그대로 넣으세요 그냥. 예, 그대로. 야, 씻어서 그대로 삶으면 되니까.
에, 에,
예. 예. 어. 야, 대박이다 이거. 야, 이대로 그냥 넣어요 그냥. 이거 그냥 삶아도 돼. 아니 그대로 넣어버려요 다.
아니야.
그거 버려요?
버리는 게 아니고, 이거를 따로 분리를 해야지.
네. 창자야?
응.
야, 이거 소주 한, 한 박스는 먹겠는데 이거?
그렇지.
오.
이게 전부 알집인가 봐.
예, 알집이네, 알집.
어, 이게 다 알집이네.
알집이네.
그러면은,
어, 알이 많네요 지금. 알이 많아요 지금.
칼이 이렇게 안 들어.
야, 대박이다 이거. 이, 어, 어.
이게, 이게 창자인가 보네.
이거 똥은 버리고. 그래서 이대로 삶으면 돼요 이거 다. 어, 이거 다 이대로.
안 텐데. 이 창자인데.
다 먹어도 돼요 이거.
이 창자야.
창자예요?
응, 쪼개야 돼.
아, 그거 그건 버려야 돼요?
쪼개가 씻어야 돼.
아,
먹는 게 맞긴 맞는데, 요건 따로잖아.
예. 요런 요런 건 다 따로.
요건 따로네.
어, 예.
맞죠?
대 대장인가 보다 그게 제일 크네. 그죠?
그게 대장 같아.
어디 가요?
이거, 이거, 이게.
어, 그래요? 이야.
이봐라, 창자잖아.
아, 그러네.
야, 이 소천염처럼 생겼다.
오, 그러네요.
응.
와,
어, 이건 무지하게 큰데, 이거.
대박이다.
예.
자, 이게 대창, 이게 대창 맞네. 이건 아니네. 이게 뭐지?
잘라야죠, 그것도.
이야, 그 참 인터넷 좋네.
이야.
이런 것도 다 장만해보고 내가 참 별걸 다 해보네. 야, 이 오징어 잡으면 오징어 이 조댕이네.
아, 그래요. 아, 어, 어, 그러네.
이야, 씨. 야, 이, 이야, 이게 모래 속에 숨어 있다가 어, 먹잇감이 자태 오니까 확 나와가지고 잡아먹어버리더라고.
예. 예. 음. 애인가?
응, 예.
애.
맞아.
알.
이 알을 낱개로는 못 발견하겠네.
어, 그러니까요. 안, 그건 그냥 먹어야죠.
터져 샀어.
그거 안 돼요, 안 돼. 이제 요거 자르면 돼요, 아버님. 요, 요렇게 한번 자르고.
그, 아니, 껍질을 벗기라던데.
아니, 그냥 자르던데, 아까? 누가 그래요?
저 밑에.
아니에요. 이거 왜 껍질 벗겨요?
아니다. 껍질 벗기라 하더라.
회로 먹을 거예요?
어, 회를 먹든지.
회로 먹을 부분만 하는 거고요.
아니, 아니야. 회를 먹든지, 저거를 하든지 다 벗기래.
인터 다시 유튜브 찾아볼게요. 유튜브 봐야 되겠다, 다시. 키로 이렇게 찝어 당기더라고요.
그렇지, 뭔 수가 있지.
예, 땡겨, 집에 땡겨야 돼. 벤치 있어요? 이게 일이네. 오, 아이고야. 안 되죠?
저기, 저기.
그 아버님, 이거는 일단 빼고 이거부터 해요. 살부터 그냥.
잘 붙어.
예, 그 뭐 안 되면 그거 버리지, 그거. 어우, 예, 잘라버려요.
이렇게 잘라.
이렇게든 저렇게든 잘라버려요. 음, 이 뻑, 껍, 껍질 벗기기가 힘드니까 최대한 이렇게 잘라버리더라고. 작게. 그러면서 안에서 해요, 이제.
예, 손 시려버렸어. 안 되겠다.
손 실어서 반만 자르고. 안 돼. 너무 춥다, 지금.
응.
그죠?
손이 시려.
반만 잘라요, 아버님. 어우, 도저히 추워서 안에 들어가서 마무리 작업하겠습니다.
아, 저거, 저거를
섞어가 먹는 거잖아.
음, 음, 그럼요.
회로 먹는 것만 껍질을 벗긴다.
껍질을 벗긴다고.
그렇지.
어. 누가 이걸 다 벗겨요. 그 껍질도 맛있는데.
그건 찌, 찌개 먹는 거는 그대로 있네 해가 그대로 먹는다니까.
가오리 있잖아.
어.
해 먹는 거 껍데기 빼기고 탕 해 먹는 거는 껍데기 안 빼고 그대로 얼어놓으면 되지.
가오리.
응.
그래, 그래.
그치? 해 먹는 거는 껍데기 뺏기고 찌개 같은 해 먹는 거는 이거 해가 얼어놨다가 먹으면 되지.
어, 어. 오늘 뺏기면 뺏기고, 안 그러면 비늘 쳐야 되고. 안 뺏기면.
그렇지.
비늘 쳐야 되나?
그렇지. 안 그러면 까끄럽다.
비늘 안 치고 그냥
안 그러면 까끄러워.
그럼 얼어놓고 나중에 먹을 때 비늘 치면 되지 뭐.
아, 그래도 되고.
그리고 이걸 다 감당이 안 된다.
알아, 그건 알아.
아니면 반만 삶든지.
삶아 삶아가 뭐, 뭐, 뭐.
맛있다면 또. 살짝만 여기다 데, 데치면 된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건
봐라, 이제 질났잖아.
끄당만 더 해라.
잘 뺏기잖아, 이제.
물기 좀 닦여내야 돼. 진짜 꺼뜨리는 내라. 그거는.
야, 전호에다가
터졌어. 그래도
아씨, 나도 이거.
전호에다 김에다가 지금 가오리에다가.
고생한데 잘 썼어. 햇밥을 좋아하니까 그거 때문에 가지고 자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신선하다. 아까 살아있더라고 이게.
음.
그렇잖아.
음,
금방 잡아가 갖고 온 거예요.
응.
낚시로
응, 응.
신선하지?
뭐 그물.
그물로.
그렇게 들으라.
음, 아니
노래 들으면 되나?
응, 응.
살아있더라고요 아까. 전호나물,
아, 솔리팔까지 이었다고.
더, 더 크라고 그거.
괜찮다.
전호 오징어, 빈대 빈대떡, 음, 참 무침.
근데 나도 사놓고 떴는데 언니가 손 엄청 싫죠.
내가 소시를 주면서 나도 요것도 소스.
음, 음, 돌김 볶음 이것도 먹어봐야지.
울릉도 돌김, 돌김 볶음. 먹고 나이.
울릉도 자연산 돌김.
돌김. 짭다.
음,
그
봐요.
맛있네.
이
언제까지 들고 있고 할 건데요.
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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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는 거 아니다.
나 안 넘어가려는데. 알가.
응, 나오는 거 아니다.
음, 저 유튜브 찍는 거예요. 저, 저
아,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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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
찍는 거예요, 저 지금.
아, 네.
저 유튜브 하거든요.
나 그러니까 저쪽 밥그릇 들고,
유튜브에. 그러니까 방송 찍느라 유튜브 찍느라 내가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응. 밥그릇 들고 저 갈 뻔해.
음. 살짝 데치신 거죠?
어, 살짝 데친 거지.
음.
살짝 됐지.
응, 응.
이거는 이거 이거는 좀 이상한데 물렁물렁한데.
물에 살짝 데친 겁니다. 살짝 데친.
원래 그게 간이 물렁하지 보자.
오, 뼈 씹히는 맛이 다르네.
이거 흐려흐려해가지고 말이 이상해.
다르지.
예.
이제 좀 연해, 연해지지, 연해지지.
식감이 또 달라져서. 음, 음, 음.
왜냐면 좀 여러 맛이 없어.
음.
이거 디비라.
응, 응.
맛있다니까.
살짝 데치는 것도 괜찮네.
원래, 원래, 저, 저, 우리는, 이거 데쳐가 먹는 건 줄 알았어.
음. 입에서 살 녹네.
음.
뼈까지. 아, 됐어요. 어, 터져버렸네, 다.
어, 됐네, 뭐. 어, 다 터져버려.
알이 터져버리더라니까.
아, 그래서 수저로 먹으면 되지, 뭐.
그냥 술.
알도 넣고, 아, 여기 있네.
그럼. 아유, 네.
요, 요거는 곤이고요. 요, 요, 곤 있잖아, 곤.
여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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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데쳐 먹자.
요거, 곤이, 곤.
예, 고기 곤, 곤 맞다.
요건 아니고.
아, 이 터진 거 이건 알이고.
야,
응.
이거 원래, 원래 우리는 그 데쳐 먹는 건 줄 알았지.
아, 예. 간이죠. 음. 완전 부드러워요. 그래서 뭐.
저 밖에서 하다 알이 들어온다 싶은 아저씨.
이 똥, 똥을 쓰라고.
음.
손이 싫어갖고 몰라.
어, 담백하다.
할 줄도 할 줄도 몰라가야.
담백해.
요즘에.
그래, 맞다.